네, 우리가 함께 나누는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죽음의 권세까지 이겨내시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분은 도대체 어떤 분이시기에 죽음의 권세까지 이겨내시는가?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두 맹인의 치유는 우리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해주고 생각하게 하는 말씀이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이동 중에 두 명의 맹인을 만나게 됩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나와서 간구했고 역시 이번에도 그들의 믿음으로 그들에게 치유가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살펴보아야 할 것은 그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했느냐 하는 것입니다. 두 명의 맹인은 예수님을 향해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들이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른 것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는가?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윗의 후손이 와서 이 땅을 회복시킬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 다윗의 자손이 바로 메시아, 즉 그리스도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기다리던 다윗의 자손에 대한 이해는 사실은 강력한 힘을 가진 그런 왕의 모습, 군사적인 메시아였습니다. 지금 자신들을 지배하고 있는 이방으로부터 해방시켜줄 메시아를 그들은 간절히 기다렸던 것이죠. 그런데 지금 다윗의 자손이신 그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계속해서 하고 있는 일은 무엇이냐 하면 사람들을 치유하고 회복하는 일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당시의 이스라엘 사람들, 그리고 특별히 그들 중에 종교 지도자들은 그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것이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바리새인들이 그 대표적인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왜 예수님을 의아해했느냐 하면 그들이 생각하는 메시아는 치유의 메시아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치유하고 회복하시는 일을 계속하는 것을 보면서 예수님의 메시아가 아니라고 그들은 결론을 내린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분이 메시아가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시는 치유와 축귀의 사역이 결국은 귀신의 힘을 빌어서 한다고 그들은 생각하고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다윗의 자손, 즉 메시아는 어떤 분이며 그분이 어떤 사역을 할 것인가, 그 일에 대해서, 그 메시아 사역에 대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 삼십오 절, 삼십육 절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사역이 어떤 것이었는지 요약적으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삼십오 절의 본문은 이미 앞에서도 사 장에서도 동일하게 나왔던 이야기입니다. 결국 예수님이 하시는 일, 메시아가 하는 일은 이 땅에서 이 세상 나라가 아니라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시고 치유하시는 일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메시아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과 다른 모습으로 이 땅에 온 것일까? 왜냐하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목자 잃은 양 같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이 이방 나라로부터 해방되면 모든 것이 해결되어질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그것으로 해결될 문제가 아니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그들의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그들이 목자 잃은 양과 같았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 양을 찾는 목자로, 참된 목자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입니다. 저는 이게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을 회복하려는 하나님의 마음, 그들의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고 싶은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나타나게 된 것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른 메시아 사역을 원했지만 하나님이 그들에게 진짜 주고 싶었던 것은 바로 이 메시아 사역을 통한 그들에게 올바른 목자, 참 목자, 그들이 따라가야 할 목자를 보내주시고 그들을 참 목자 밑으로 불러 모으셔서 그들을 입히시고 돌보시고 먹이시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정치적인 해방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본질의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셨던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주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신 이유는 목자 없는 양같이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따라가야 할 목자는 이 세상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가 경험해서 배운 것이 아니라 우리를 진정한 행복으로 진짜 나를 발견할 수 있고 내가 정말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게 해주시는 그 목자 되시는 예수님을 따라서 살아가야만 하는 것이죠. 그분이 하신 일들을 우리는 이 마태복음을 보면서 바라보면서 우리가 그분의 사랑을 느끼고 우리를 향한 그분의 마음을 느끼면서 넓은 품으로 우리를 안으시는 그 목자의 품에 안겨서 참된 평안을 누리는 것이 바로 우리들이 일차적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누릴 수 있는 행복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정말 참된 목자 되시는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을 따라서 그분 품 안에서 그분이 주시는 사랑을 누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